발생 기록 천구백구십칠 년 헝가리 부다페스트. 부다페스트의 한 오래된 고서점. 천구백구십칠 년 리모델링을 위해 서가 뒤편의 벽을 철거하던 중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작은 방 하나가 발견되었다. 창도 없고 출입 흔적도 없는 그 방 안에는 낡은 책상과 수십 권의 노트가 있었다. 기록된 날짜는 천구백삼십팔 년, 그러나 페이지의 잉크는 마른 지 오래되지 않은 듯 선명했고 종이는 이상할 만큼 깨끗했다. 내용은 모두 비슷한 문장의 반복이었다. 누군가가 바깥에 또 다른 문이 있으며 그 문은 나가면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말을 계속 써내려갔다. 마지막 노트엔 마치 현재 시점에 말을 거는 듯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. 지금 이 글을 읽는 너는 이미 안에 들어와 있다는 말과 함께 그 방은 다시 벽으로 막혔고 서점은 오늘도 운영 중이다.